이제 누구나 가변압 머신을 사용할 수가 있다. 적은 돈을 투자해서 마누스를 슬레이어로 바꿔버리는 그런 기적의 역사 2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한 커피, 아브라함 커피, 아브라함 커피,
가변압이라고 하지 않았어?
아브라함 커피, 아브라함 커피.
행커 아부대장입니다. 네, 마누스 말레이어스 2탄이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 드디어 이제 진짜 가변압 추출을 해볼 겁니다. 마누스를 지금 말레이어스로 튜닝을 해놨단 말이에요. 지금 말레이어스 유량을 제어해서 가변압을 하는 지금 세팅을 해놓은 상태란 말이죠. 요거를 이제부터 직접 써보면서 설명을 좀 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편을 안 보고 오신 분들 1편 보고 오세요. 원리를 알아야 원리가 보인다. 아니구나. 원리를 알아야 커피가 보인다. 그렇기 때문에 원리를 먼저 설명을 듣고 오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긴 말하지 않고 먼저 추출하는 모습 먼저 보여드리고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보시죠. 자, 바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열은 다 됐고요. 이제 여기 있는 게 어떻게 보면 수도꼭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쪼는 방향으로 해서 딱 잠궈주면은 수도꼭지가 잠긴 거죠. 그래서 이제 추출 레버를 끝까지 돌려도 물은 나오지 않는 겁니다. 네, 물이 나오지 않죠. 여기서 이제 이 수도꼭지를 틀어주면은 물이 조금씩 나오기 시작하는 거죠. 더 많이 틀면은 좀 더 많이 나오기 시작하는 거고요. 오, 유량. 여기 이제 풀 파워죠. 들어가는 겁니다. 좋아. 쫙 풀어주면은 쫙 빠져나가는 거죠. 오케이. 요런 원리로 쓰시면 되는 겁니다. 다 잠궈주고 내리면 돼요. 자, 어떠세요? 자, 요런 식으로 쓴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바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사용하는 원두는 케냐 AA고요. 유레카 미뇽을 사용해서 분쇄를 해볼게요.
콜롬비아 아니야?
아, 콜롬비아구나. 콜롬비아랍니다. <laughs> 케냐인 줄 알았는데 속았다. 자, 이렇게 장착을 해주시고 샷잔을 받쳐 놓으시고, 자, 어떻게 하느냐, 추출 레버는 그냥 확 제껴 놓으시고요. 이제 요거를 제어해 가지고 여기 압력 게이지하고 나오는 거 한번 잘 보세요. 갑니다. 천천히 풀어줄게요. infusion 느낌을 한번 내볼게요. 천천히 풀어가지고 올라간다, 올라간다. 이거 확 풀면 안 돼요. 진짜 섬세하게 다루세요. 확 풀면은, 자, 이제 오케이. 오, 더 올라가, 올라가. 왜 그만. 나 안 올리고 싶어. 더 올라가지 마. 나 안 올리고 싶어. 아, 오바. 아, 근데 유속이 생각보다 금방 빨리 올라가는 느낌인데 잠궈버렸어요. 일단 크레마 상태는 매우 매우 잘 나오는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당연히 잘 나오겠지. 내가 추출을 잘했으니까.
아, 먹어보자고 지금 잔 준비한 거야. 오케이. 먹어보자. 그래, 먹어봐야 되지. 그래, 먹어보고 얘기하자. 방금 욕 나올 뻔했거든. <laughs> 욕 나올 뻔했는데 일단 먹어보고 얘기하자. 스트로우. 이제 그렇게 저 그렇게 쉽게 욕하는 그런 사람 아닌데요. 가변압이라고 하지 않았어? 그래, 그래. 압이 변하면 가변압이 맞아. 이 자유도가 왜 없지? 나는 더 압력을 올리고 싶지 않았는데 왜 유량만 제어되는 그런 딱 기분이지? 뭔가 가변압이 자유로운 느낌이 전혀 들지 않았어. 내 뜻대로 안 움직여줬단 말이지. 그래서 약간 기분이 나쁠라 그래. 맛은, 야, 맛은 맛있지. 맛있지. 그러니까 이게 처음에 초반에 유량을 극도로 제어하면서 한 3바에서 천천히 4바, 5바 이렇게 쭉 올라가게 함으로 인해서 channeling이 쉽게 잡히면 되니까 infusion이 굉장히 잘 되는 거죠. 그래서 골고루 동시다발적으로 추출이 channeling 없이 쫙 나오기 때문에 추출 양상은 굉장히 좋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저는 가변압을 써봤잖아요. <laughs> 이런저런 가변압 머신을 써봤던 사람으로 특별히 이제 자르만 놓고 비교를 해봐도 자르는 진짜 가변압을 내 맘대로 쓸 수가 있었거든요. 근데 얘는 아니야. 잠깐만, 내가 한 번밖에 안 써봤잖아. 한 번 더 해보고요. 조금 더 섬세하게, 그러니까 압이 계속 올라갈 때, 그러니까 이런 건 있어요. 자, 여기 설명 좀 드릴게요. 일단 커피는 맛있습니다. 맛있을 수밖에 없는 게 channeling이 잘 안 나기 때문에 그렇다. 그러니까 infusion이 되게 잘 되기 때문에 그렇다. 그런데 이것만 가지고는 안 돼요. 이렇게 된다고 하면 그냥 infusion을 도와주는 가변압 정도밖에 안 되는 것이지 아주 폭넓게 쓸 수 있는 자유도 높은 가변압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좀 아쉬운 거죠. 이대로는 안 돼요. 이 정도는 가변압 머신이라고 하기 좀 아쉬워. 자, 어쨌든 자르 같은 경우에는 이게 노즐을 돌리다가, 이게 노브를 돌리다가 압이 쭉 올라가다가 3바, 4바 올라가다가 더 이상 압을 올리고 싶지 않으면은 이게 노브를 돌리다가 거기서 멈추면 돼요. 멈추면은 4바로 고정이 돼 있어요. 더 돌리면은 또 올라가게 돼 있고, 또 멈추면은 한 6바에서 멈추기도 하고요. 더 올리면 9바까지 올라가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진짜 자유도가 높, 내가 원하는 데 딱 멈출 수 있고 내 마음대로 가변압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이 FCD를 장착한 마누스는 방금 어땠냐면 천천히 이제 굉장히 섬세하게 올렸단 말이야. 섬세하게 올려가지고 3바, 4바 올라갔어. 그래서 내가 여기서 멈추고 싶었어. infusion을 하고 싶었다고요. 멈추고 싶어서 돌리던 걸 멈췄다고요. 근데 압력은 계속 올라가. 8바, 9바까지 계속 올라가. 그리고 어떻게 그래가지고 오히려 잠궜어. 잠그니까 6바까지 다시 떨어졌는데, 이게 뭐랄까, 약간 기분이 나쁘네. 머신 주제에 내 말을 안 듣고 내 말대로 안 움직여. 그래서 일단 한 번 더 해볼게. 한 번 더 해볼 때 압력이 쫙 올라간다 싶을 때 이거를 줄여보겠습니다. 다시 쪼아가지고 유량을 더 줄여가지고 한 5바, 4바에서 5바로 한번 멈춰보도록 할게요. 멈춰지는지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섬세한 테크닉이 필요할 것 같아요. 하지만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어려워도 되는 게 있고요.
쉽게 되는 것도 있겠지만 어려워서 되는 거하고 아무리 어렵게 해도 아예 안 되는 게 있을 수 있으니까 일단 어렵다는 거는 판명이 났고요. 한 번 더 해봐가지고 이게 어렵지만 컨트롤이 가능한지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세요. 다시 한번 보는 거야. 자, 한 번 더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도전 할 수 있어. 굉장히 섬세한 테크닉으로 도전하겠어. 자, 이거 꽉 잠궈주시고, 꽉 잠궈주시고 켜고 가겠습니다. 섬세하게 천천히 천천히 여기를 잘 보셔야 돼요. 올라가죠, 올라가죠. 여기서 더 올리지 않고, 더 올리지 마, 더 올리지 마. 빨리, 나 안 돌리는데 계속 올라가잖아요. 3바에서 거의 멈췄나요? 올라가잖아, 올라가잖아. 잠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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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잠궈. 아우 씨. 3바에서 더 멈추고 싶은데 그게 안 된다. 아우, 여기서 더 잠궈, 4바. 야, infusion이 굉장히 잘 되니까 와우, 거의 색깔은 거의 one tone으로 나오고 <gasps> channeling은 진짜 기가 막히게 잡히는데 여기서 이제 마무리. 아, 크림의 상태 훨씬 더 쫀득하게 진하게 나왔습니다. 좀 더 느리게 진하게 나왔고요. 아까보다는 제어가 좀 더 잘 된 그런 느낌. 아씨, 말을 안 듣는데? 일단 먹어보고 얘기하라고 <laughs> 지금 또 백곰이가 이거 물잔을 바로 주네요. 그래, 쉽게 욱하지 말고 한 번 더 먹어보고 생각하는 거야. 기회를 줘야지. 그치. 사람도 완벽하지 않아. 나도 완벽하지 않고 커피 머신도 완벽하지 않아. 그렇기 때문에 항상 누군가에게나 기회는 평등하게 제공되어져야 돼. 먹어볼까? 오, 바디감 확 올라가네요. 오, 바디감이 올라갑니다. 일단은 자, 두 번 딱 추출해 봤는데요. 총평을 하겠습니다. <laughs> 뭐 건방지게 두 번 만져보고 총평을 하냐 할 수 있겠지만은, 아니요, 저 추출 진짜 많이 했어요. 많이 해봤고 이런 지금 구조를 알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고, 일단은 아까 여러분 영상을 그대로 보셨잖아요. 제어를 하고 싶은데 제어가 안 돼. 막 미칠 것 같아. 막 멈추고 싶은데 안 돼. 그러니까 이게, 자, 말씀드릴게요. 자르나 여타 다른 가변압 머신처럼 아주 자유자재로 내가 원하는 압력을 딱딱 고정시켜가지고 딱딱 주는 것은 어렵다. 그러니까 가변압이 되는 건 돼요. 안 되는 것도 아닙니다. 분명히 되는 거지만은 아주 자유도가 높게끔 내 맘대로 내 입맛대로 되는 것은 아니다. 이게 왜냐 하니까 유량만 제어하는 거예요. 여기 사실 수도꼭지 제어하는 거다 보니까 이 수도꼭지가 그렇게까지 섬세한 것은 아니다. 그래서 굉장히 내가 잘 이렇게 조절해 가지고 맞추면은 유량을 좀 더 줄일 수 있고 조금 더 많이 늘릴 수 있긴 하지만은 그래도 결국 펌프에서 OPV를 통해서 전달되어지는 압력은 9바이다. 이거는 변함이 없는 거죠. 그래서 그룹 헤드에 걸리는 압력이 아주 이상적으로 내 마음대로 조절되는 것은 아니고 원치 않게 막 많이 올라갈 수도 있다라는 거. 이게 조금 컨트롤이 좀 어렵다라는 거. 이게 있는 거고. 근데 그런 면에서는 이게 자유도는 좀 떨어졌어요. 자유도는 떨어졌지만은 오히려 추출하는 게 좀 더 쉬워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죠. 초보자분들에게 이런 가변압이라는 무기가 주어지면 오히려 더 허공을 헤매는 수가 있다. 하지만 지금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FCD 같은 경우는 제가 써보니까 자유도가 엄청 높은 게 아니다 보니까 오히려 추출을 더 쉽게 만들어줄 수 있는 것 같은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왜냐하면 channeling을 줄여줄 수 있는 방법이 될 수 있거든요. 이걸로 서서히 풀어가지고 압력을 걸다 보니까 굉장히 channeling이 거의 안 날 정도로 골고루 이렇게 압력이 전해지는 그런 효과를 볼 수 있는 거예요. infusion이 굉장히 잘 되는 거죠. 그런 면에서 FCD는 infusion을 도와줄 수 있는 아주 이상적인 infusion을 할 수 있게끔 도와줄 수 있는 도구임에는 분명합니다. 하지만 자유자재로 가변할 수 있는 머신은 아니다. 그렇게 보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아, 좀 안타깝네. 생각만큼 그 정도로 막 화려하지 않아서 조금 안타깝긴 하네요. 자, 아무튼 일단 제가 FCD를 써봤던 총평은 약간 이렇습니다. 아무튼 이것을 고려하셔가지고 구입하시거나 사용하시면 됩니다. 결론은 오히려 이걸 쓰게 되면 infusion이 더 쉽게 걸려가지고 초보자들한테도 도움이 될 수 있는 도구일 수 있겠다. 아예 반대의 결론이 난 거예요. 하지만 자유도가 높은 가변압 도구는 아니겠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사실 이렇게 되면은 한 편을 더 나눠서 해야 됩니다. 자, 제가 해보고 싶은 게 하나가 더 생겼어요. 그것을 3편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행커! 이거 아까 전에 안 들어갔던 이 스프링이 mushroom head에 들어가는 게 아니고 솔레노이드 밸브 아래쪽에다 들어가야 된다라고 연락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바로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거를 하면 조금 더 유량 제어가 정밀하게 될 것인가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생각에는 이거 영향이 없을 것 같거든. 장력이 조금 더 타이트하긴 한데 3way로 나가는 거를 좀 더 약하게 해주겠다? 이게 무슨 의미가 있지 이게? 머신을 꺼야지 일로 빠져나가게 되어 있는 건데, 그래도 한번 요거는 추출수 쪽 그 입구가 아니라 출수 쪽이라 가지고 실제로 추출할 때 영향을 안 줄 것 같은데, 그래도 해야 된다고 하니까 한번 해서 어떤 차이가 있는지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만 잘 봐주시면 되고요. 자, 물을 조금씩 흘려 보겠습니다. 자, 켜고 조금씩 틀어볼게요. 자, 나와라 물아. 오케이, 조금씩 올라가고 있죠? 오케이. 가만히 놔둬도 올라간단 말이야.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건 안 돼. 똑같아. 이거 다시 잠궈야지 이게 내려가. 그러니까 출수 쪽 스프링을 바꾼다고 해가지고 추출수 유량이 더 정밀하게 제어되고 이런 건 아니라는 거죠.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건 어차피 컨트롤 어려운 거야, 원래. 자, 근데 여기 뒤 뒷공문에 한번 찍어주세요. 여기 스프링을 바꾼 거기 때문에 이걸 만약에 끄게 되면, 끄게 돼도 뭐 힘차게 잘 나오는데 왜 바꾸는 거지? 아니, 이럴 것 같으면은 출수 쪽 스프링을 왜 더 장력이 쫀쫀한 걸 왜 바꿔야 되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네, 의미가 없대. 가격도 저렴하고 품질도 좋으면서 맛있는 그런 커피는 어디 없을까? 에이, 그런 게 어딨어. 여기 있네. 원두는 역시 아브라함커피 닷컴. 이렇게 하면 좀 식상하겠지. 다시 할까? 맛있는 커피, 행복한 커피, 최고의 커피 교육 방송 아브라함커피.
행복한 커피, 아브라함 커피, 아브라함 커피, 아브라함 커피, 아브라함 커피, 아브라함 커피.